뭐야?
<laughs> 텔레토비!
나 있냐?
<laughs>
저,
자, 원하신 여러분들, 유하 종합게임 유튜버 게임 유디입니다.
아, 눈뽕.
똘끼 충전 연우님 유하. 자, 어쨌든 Garry's Mod 컨텐츠 마지막 컨텐츠로 돌아왔습니다. 자, 이번 컨텐츠는 Garry's Mod 공포 탈출맵입니다.
어우,
자,
무서워.
저희 멤버인 백용씨께서 우리 구해준 추천 공포 탈출맵 더 언더그라운드라는 이제 공포 탈출맵입니다. 자, 이 맵 같은 경우는요, 이제 나온 지 좀 오래됐다고요.
야, 언더그라운드 아니야? 또 언더그라운드.
이제 정확하게 한 2019년 정도인가에 나왔던 공포 탈출맵인데, 맞나요?
아,
어쨌든 그렇습니다. 자, 일단은 보면은 정확하게 보면은, 자, 2014년 1월 18일에 나왔고요. 최종 업데이트가 2017년 11월 23일에 끝났습니다. 이렇게 과정 거쳐가지고 나온 이제 공포 탈출맵인데, 이제 이렇게 저희 4명이서 한번 해보게 되었습니다. 자, 우리 참여자 <laughs> 자꾸 누가들 죽는 거야.
누가 죽어?
다리
자, 우리 지금부터 멤버 소개를 하고 시작해보겠습니다.
가기 싫어.
자, 저 김유디 뽀입니다. 자, 우리 뚱이 형 나나고요. <laughs> 자, 용도형
겁쟁이입니다.
갑자기? 갑자기?
뚜비고요. 자, 백용씨
겁쟁이입니다.
보라돌이.
사망.
<laughs> 자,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 텔레토비 레인저가 모였습니다. <laughs> 그만 죽어. <laughs> 그만 죽어.
에이, 야, 그만, 그만.
그만 죽어.
알았어, 나 알았어.
Hello. 유하 유하. 자, 이렇게 해가지고 자, 4명이서 컨텐츠를 진행하게 <laughs> 되었습니다. 보지마.
자, 그럼
야, 시작, 시작, 시작.
시작합시다.
자, 그럼 갑시다.
뭐야.
기차다.
가시죠.
기사님, 나와!
기사님. 야, 우리 근데 LED 안 나오냐? 후레쉬 안 나와.
내가 갈게, 내가 갈게.
이거 안 켜져?
기사, 내가 갈게.
아, 이거 플래시가 안 나와.
나와, 나와, 나와.
플래시가 안 나와. 그냥 가야 돼.
유디야, 이거 후레쉬 안 떠?
기사님!
플래시가 안 나와.
야, 밤이면 안 보이는데?
뭐 있나 이거? 어?
어우!
문 열어!
문 열어야 돼.
오, 야, 이제, 아, 자, 자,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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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어? 열렸는데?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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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열렸다, 가자.
열렸는데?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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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뭐!
야, 야, 야.
<laughs>
뭐야.
<laughs>
<laughs> 야, 여기 앞에 뭐 있어, 유디야. 가보자. 유디야. 앞에.
갑시다.
뭐야?
<laughs>
It seems as if you only just arrived.
이거 어떻게 열어?
닥쳐. 시끄러워. 가자. 가자.
잠깐만, 어떻게 가지 근데?
야, 이거 저거 깨야 되는 거 아니냐, 유디야?
나봐. 신음소리. 아니, 형은 신음소리 좀 그만내. <laughs> 신음소리 그만내.
야, 저 깨야 되는 거 아니야? 깨자.
근데 이거 뭔가 있나? 여기?
야, 여기 문 여는 문이 있는데?
잠깐만, 나와봐, 나와봐. 비켜봐. 아, 비켜봐. 비켜.
<laughs>
여는 문이 있다고?
문이 잠겼어.
야, 근처에 뭐 있는 거 같은데?
어? 열렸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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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열렸어.
어, 있다.
뭐야?
야, 유디야, 열었어.
이따 가자, 이따 가자.
이거 어떻게 올라가?
아크. 아크. 잠깐만.
야, 야, 살려줘! <laughs>
뭐야? 잠만, 잠만, 잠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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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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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꼈어. 됐다.
됐다.
와, 씨, 야, 꼈어, 꼈어, 씨.
자, 일단은 지하철 역에 온 것 같아요.
이제 어디로 가야 되니?
시계에 뭔가 돌아간다.
아니야, 여기야. 자, 가자.
가자!
어디요?
가자! 가자!
고, 고.
가자! 가시죠. <laughs> 뭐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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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떻게, 어떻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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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laughs> 역시 뚱이 형이다.
어, 상어다. 얘들아?
야, 어디로 가야 돼?
안 보여.
야, 앞에 길이 안 보인다고.
불빛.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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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들 어디 가냐?
일단 불빛 자동차. 이렇게. 밑에 뭔가 안 보이는데?
야, 길 갇혔어. 야, 길 갇혔어. 야, 나 갇혔어.
야, 저 위에
오씨. 오.
뭐야?
어, 어. 저 뭐야?
그니까, 뭐지? 저기 뭐 깨지는데?
유리 저 뭔데? 저 어떻게 가야 돼?
그니까.
오!
뭐야, 뭐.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여 안에 뭐 있나? 어? 뭐 봐. 가자.
열렸다 가자, 열렸다 가자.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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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야, 백령아, 백령아.
배영아? 배영아?
아, 열어,
야, 빨리, 빨리.
배영아?
열어. 하지 마.
배영아?
하지 마, 하지 마, 새끼야.
배영씨? 배영씨?
야, 이 새끼야.
Open the door! Open the door! Open the door. <laughs>
애플이야, 오픈어.
FBI open up이래.
No, no, no.
앙.
야, 이 새끼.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가.
야, 이거 어디야?
뭐. 나 꼈어, 왜?
야, 이거 그냥 와밖에 안.
잠깐만, 나 꼈어. 잠깐만, 나 꼈어. 뭐야?
어, 또, 뭐, 안녕?
야, 우리 그건데?
뭐야. 뭐야, 갑자기 꼈어.
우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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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벽이 4개 끝인데?
오.
아, 여기 문 있다. 야, 야, 꼈어!
됐어. <laughs>
내려가자, 여기. <laughs>
<laughs>
Wow. Nice shot, 뚱이 형. 잠겼어, 여기.
야, 여기 내려가는 길이 있는데?
여기 잠겼어.
야, 뚱이 형, 뚱이 형, 내려가야 돼.
아, 나 빨리 가, 이 새끼. 빨리 가.
새끼야, <laughs> 새끼야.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빨리 가, 이.
앙.
가, 이.
야, 어디로 가야 돼? 불이야, 피해, 피해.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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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안 보여.
일단 가, 일단 가, 일단 가, 일단 가.
야, 여기, 여기,
오, 뭐야?
어?
뭐야 이거?
어, 야, 개새끼.
뭐야 이거?
야! 야!
아, 야, 뭐 왜 이렇게 많아 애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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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애들 왜 이렇게 많아?
어, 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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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어, 야.
어.
뭔 소리야, 씨.
뭔 소리야? 뭔 소리야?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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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대 깨줘.
아, 잠만, 여기. 뭐야? 못 가는데?
아니야, 여기로 가야 돼, 여기로 가야 돼. 이제 앞으로 가.
야.
어.
저. 뭐야,
아, 빨리 가. 앞으로 가. 그만 좀 앞으로 가.
그만 좀 앞으로 가? 그럼 뒤로 가죠?
아니, 저 진진하라고. 가만히 있지 말고.
아니, 껴있어, 껴있어.
뭐지? 어떻게 하고?
여기 어떻게 하는 겁니까?
어? 뭐야. 잠만, 뭐야, 뭐가 나오는데? 오. 누구세요?
야, 이상한 노래가 들리는데?
누구세요?
이거 뭐야? 이 뭐야, 이거?
일단 가자. 일단 가자. 자, 갑시다.
아,
<laughs>
<laughs> 야.
갑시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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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 바로 앞에 뭐 있어?
뭐.
어, 뚱양 친구 아니야, 저거?
어?
와, 뚱양 친구다.
뚜기 형 친구래. 자, 친구한테 가봐. 친구한테 가봐.
엉빠. 어?
<laughs>
어?
때릴 수 있는 건가? 아,
친구를 죽였어.
뭐야, 너?
<laughs> 친구를 죽였어. 아우. 친구를 죽였어.
아, 냄새. 똥냄새.
이쪽이야.
야, 물속에 뭐 사는데?
저 뭐야. 저 뭐야.
야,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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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라고.
올라와.
어!
뭐야, 저. 엉? 엉?
씨.
야, 인식인데?
엉?
하지 마.
엉? 엉?
야, 나가는 길인데?
집이다.
탈출이 안 돼? 뒤에 점프 누른 거 아니야? 어.
집이다.
올라간다. 뭐 있는 것 같은데?
어.
어?
어?
아니?
뭐야?
오!
아, 야, 안 끝났네.
안 돼!
유디야, 나가는 길인데, 여기서 그거네.
안 돼!
계속 있나 보네. 안 돼! 는 무슨 돼!
어, 뭐야? 어, 뭐야?
아, 안 돼! 돼!
아, 뭐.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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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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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야.
가래.
아, 뭘 나온다. 뭘 나온다.
야.
자, 가시죠.
야, 가자.
가시죠. 자, 뚱이 형 친구! 뚱이 형 친구야!
나와, 씨.
어, 띵형 친구.
<laughs> 뚱이 형 친구야.
아, 야.
뚱이 형 친구야. 잠깐만.
야,
안 가죠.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와우.
뭐야? 야, 우리 꼈어.
아, 꼈어.
이거 꼈어. 뭐야? 이거 꼈어.
어, 뭐야, 저거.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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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 이상해. 거꾸로 돼 있어.
와, 이거.
야, 너무 어지럽다, 이거.
나와, 제발.
이거 어떻게 가?
어?
어?
야, 다 어디 갔냐?
엔딩? 예?
Special thanks?
끝났어요?
야, special thanks 나오는데?
그럼 이건 뭐야?
야, special thanks는 뭐야, 이거?
그렇게 우리들은 엔딩을 맞이하게 되었다.
야, 잠깐만.
어, 어,
야, 잠깐만. 야, 집이 타면 돼, 갑자기?
어.
야, 집이 타, 이거. 야, 이거 안 끝난 거 느낌 드는데?
아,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어차피 끝났어. 그만.
끝났어! 끝났어!
어,
끝났어.
어휴.
어, 식은땀 났다, 진짜. 아.
야, 그래도 그 짧은 시간에 우리 뚱이 형의 <laughs> 그 캐리를 맛봤습니다.
맹활약이 좋았어.
아,
자, 지금까지 Garry's Mod 공포 탈출맵 더 언더그라운드였습니다.
어우, 놀래라.
자, 이번 컨텐츠 여기서 끝! 그럼 모두들 유바!
Closed doors, I'm a fool for your love.